서울시가 8년 만에 버스 요금을 인상하면서 시내버스 편도요금은 1,500원, 광역버스는 3,000원으로 올랐습니다. 경기와 인천 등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민들은 광역버스 왕복요금이 6,000원으로 훌쩍 올라서 부담이 커졌습니다. 안동준 기자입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에서 서울 서대문구로 출근하는 김새롬 씨가 광역버스를 기다립니다. 마침내 도착한 버스에 올라 카드를 갖다 대자 단말기에 찍힌 요금은 3,000원. 서울시가 버스 기본요금을 지난 12일 첫차부터 8년 만에 인상하면서 광역버스 요금이 2,300원에서 700원 올랐기 때문입니다. 집과 회사를 오가는 데 쓰는 돈만 하루 4,600원에서 6,000원으로 뛴 거라 김 씨처럼 광역버스를 타야 하는 장거리 출퇴근족은 울상입니다.
그럼 왕복하면 1,400원이거든요. 그러면 한 달이면은 거의 3만 원 돈 정도 되는데 이때까지 한 10만 원 초반대 지불하다가 이게 10만 원 중반으로 올라가니까 사실 <laughs> 상승률이 굉장히 크게 다가오죠.
시내버스 요금 인상폭은 이보다 적은 300원인데 주머니 사정이 넉넉하지 않은 학생들에게는 이마저도 부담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버스보다 기본요금이 저렴한 지하철을 타거나 더 가까운 거리는 공유자전거로 이동하는 등 교통비를 조금이라도 아끼려는 학생들이 늘었습니다.
매일 이제 등하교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좀 크게 다가오는 것 같긴 해요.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른 상태에서 이제 그 시내버스 요금도 올랐다 보니까 좀 밥을 좀 적게 먹는다거나 집에서 많이 먹는다거나.
그러나 지하철 요금도 오는 10월 150원 인상을 앞둔 데 이어 내년엔 150원이 더 오를 예정입니다. 대중교통과 택시 등 공공요금이 줄줄이 오르면서 고물가에 가뜩이나 먹고 살기 어려워진 서민들의 한숨은 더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YTN 안동준입니다.